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이 고들빼기 효능 알아보려고 산에 왔습니다. 꽃잎을 한번 유심히 봐주세요. 생긴 모습이 어떤가요? 꽃잎이 사람의 앞잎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또는 어린아이의 이빨도 닮은 것 같아요. 이 사람의 앞잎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 고들빼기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 고들빼기는 초롱꽃목 국화과의 한해살이 또는 두해살이 풀로 한국, 일본, 중국, 인도차이나 등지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 산과 들의 건조한 곳이나 양지 또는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고요. 돌틈이나 벼랑 끝 등에서도 서식하고 있습니다. 생명력이 아주 좋은 식물입니다. 높이는 30에서 70cm까지 자라요. 이 고들빼기하고 이 고들빼기하고 헷갈리는 분도 계실 텐데요. 고들빼기는 여러 해살이 풀이고 이 고들빼기는 한 해 또는 두 해밖에 살지 못하는 이 수명이 짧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고들빼기는 굵은 뿌리가 냉이처럼 땅속에 있고 이 많은 잎들이 땅으로 가라앉아 돋아나지만 이 고들빼기는 30에서 70cm 정도 줄기가 올라와서 이 얇은 잎이 어긋나게 나는 식물이어서 겉보기에도 완전히 구분이 됩니다. 산에서 자란 이 고들빼기는 이 고들빼기보다 좋은 약성이 있는데요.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고들빼기는 일반 고들빼기보다 잔뿌리가 적고 여러 갈래로 갈라지며 잎에 점박이 무늬가 많은 고들빼기를 말합니다. 이 고들빼기는 쓴맛이 아주 강한 식물로 인삼만큼 강한 쓴맛을 가지고 있다 하여 인삼고들빼기라고도 부릅니다. 옛말에 입에 쓴 게 몸에 좋다는 말이 있는데요. 이 고들빼기는 여러 가지로 건강에 도움이 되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반 고들빼기보다 간에 좋은 성분이 더 함유되어 있는 이 고들빼기의 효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 고들빼기는 간 기능을 올려줍니다. 이 고들빼기를 이용한 동물 실험에서 이 고들빼기 추출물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알리코 제약이 일동 바이오사이언스와 기술 제휴를 통해 이 고들빼기 추출물을 이용한 프로바이오틱스 제품 가네바이오를 출시했는데요. 회사 관계자는 가네바이오는 그동안 연구해온 이 고들빼기 추출물과 정장작용이 탁월한 프로바이오틱스의 효능을 통해 간 건강과 장 건강을 동시에 지킬 수 있는 제품이라고 했으며, 이 고들빼기를 이용한 건강기능식품을 먼저 출시하고 천연물 의약품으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고들빼기에는 사포닌과 토코페롤 성분이 들어있어서 간을 보호하며 염증 및 괴사 등 간 손상을 막는 데 효과적이며 브로콜리보다 간을 해독하고 정화하는 효과가 뛰어나며 알코올을 분해하는 좋은 효능이 있어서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 고들빼기는 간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어서 간 경화나 간암 치료제로 개발을 꾸준히 하고 있는 식물입니다. 간 수치를 낮춰줄 뿐만 아니라 초기 간경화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네.
예, 그만큼 간이 또 이게 좋은가 봐요. 그러니까 그 큰 회사에서도 음료도 만들고 뭐 건강식품도 만들고 또 약으로도 만들고 그만큼 이게 과학적으로 이게 뭐가 좋다는 게 입증이, 예, 예, 그러니까요.
그렇죠. 네. 증명이 됐어요. 이 고들빼기는 면역력을 올려줍니다. 이 고들빼기에 함유된 토코페놀과 사포닌 성분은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성분들이기 때문에 인체에 유해한 성분들이 장의 점막에 접촉하는 시간을 줄여주며 나쁜 물질을 흡착하여 독성을 떨어뜨려 줍니다. 옛부터 한방에서는 이 고들빼기를 기침과 천식에 많이 사용해 왔습니다. 이 고들빼기를 드시면 염증을 완화하고 억제하며 면역력이 약해서 생기는 위장의 통증을 개선해주며 면역력을 높여주어 여러가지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줍니다.
어, <clears throat> 장에 그 나쁜 것들을 이게 뭐 금방 떨어지게 해준다 했잖아요.
네네.
장이, 제가 알기로는 장에서 한 70% 정도가 우리 면역력을 향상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장이요. 어, 그래서, 그래서 장이 차면은 몸이 차잖아요.
아, 장 건강이 좋아야 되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면역이 엄청 떨어지잖아요, 추우면은. 그래서 장이 좋아지면 아무래도 면역도 올라가고, 그러면은 건강해지겠죠.
예, 예. 그렇죠.
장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예.
네. 이 고들빼기는 당뇨를 개선해 줍니다. 이 고들빼기에는 이눌린 성분과 여러 가지 몸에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혈당을 조절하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며 신진대사를 개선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당뇨가 있는 분들이 이 고들빼기를 드시면 당뇨에 여러 가지로 도움을 줍니다.
당 수치를 떨어뜨려 주는 거죠.
그렇죠.
KBS 뉴스에서요, 이 고들빼기가 암 예방에 효과가 있다는 것이 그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다고 방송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예.
네네네. 이 고들빼기는 혈관질환을 예방합니다.
이 고들빼기에 들어있는 토코페놀 성분은 혈관질환에 좋은 성분으로 혈액세포의 기능을 원활하게 해주고 세포막을 보호하며 말초혈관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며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내려주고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동맥경화와 같은 각종 혈관질환이나 성인병을 예방해줍니다.
피가 끈적끈적해지는 것을 막아주고 피를 맑게 해줘서 혈관을 튼튼하고 아주 건강하게 만들어준다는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 고들빼기는 관절의 통증을 개선해줍니다. 고들빼기는 관절염과 통풍에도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고들빼기는 일반 고들빼기보다 그 효능이 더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고들빼기에 들어있는 토코페놀 성분은 세포막을 보호하는 효능이 있어서 뼈의 움직임과 힘을 만들어내는 골격근이 손상되는 것을 보호하여 근육통이 자주 오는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평소 관절염이 있거나 손가락 마디관절에 통증이 오며 힘이 줄어드는 증상이 있는 분들이 건조한 이 고들빼기를 달여 꾸준히 드시면 염증을 줄여주고 혈액을 맑게 하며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어 관절염을 치료하고 류머티스 관절염을 개선하고 예방해줍니다.
그래요. 이 고들빼기는 관절의 통증이 아주 좋은 약재입니다. 잠시 후에 류머티스 관절염으로 이 계단을 울면서 내려온 사례자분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예.
<laughs> 네. 이 고들빼기는 비만을 예방합니다. 이 고들빼기를 이용한 실험에서 이 고들빼기 추출물로 체중 감량 및 비만을 예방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고들빼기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은 동물성 지방과 콜레스테롤, 과산화 지질을 분해하는 효능이 있어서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고 피로회복이나 소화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전 처음으로 제가 이 고들빼기 뿌리를 한번 먹어봤거든요.
네.
냄새는 인삼하고 똑같고요. 쓴맛도 똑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쓴 인삼이라고 뭐 그랬다잖아요.
잘못, 그냥 모르신 분이 캐 먹으면은 나 인삼 캤다고 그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예.
<laughs> 네. 자, 이런 이 고들빼기로 병을 치료한 사례입니다. 사례자분은 발바닥도 아프며 손가락 마디마디가 부어 주먹을 쥐울 수도 없고 손발 통증은 너무 심해서 계단을 올라가도 내려올 때는 너무 아파 시간이 걸리고 울면서 내려올 정도로 극심한 피로와 아픈 관절로 거동이 불편해서 평생 류머티즘 관절염약을 복용해야 했습니다.
류머티즘 약은 굉장히 독해서 간에 부담을 주는 것을 느꼈으며 피로감이 빨리 오고 헛구역질과 구토 증세가 생겼다고 합니다. 무릎과 손에 관절 변형이 온 사례자분은 이 고들빼기로 겉절이나 샐러드로 만들어 먹고 견과류나 오디 소스로 버무려 먹은 지 4년이 지난 지금은 피로감도 없어지고 류머티즘의 약의 복용량과 횟수도 줄었으며 지금은 하루하루 건강한 일상을 보내고 있다 합니다.
그래요. 이 사례자분은 60대 여성분이신데요. 성인이잖아요.
그러죠.
얼마나 아팠으면 계단을 내려올 때 울었겠습니까? 예. 비록 약은 끊지 못했지만 통증 없어도 어딥니까? 예. 아프지만 않으면 약은 얼마든지 먹을 수 있습니다.
아마요. 음, 네네.
예. 근데 거기다가 이제 뭐 약 횟수도 줄어들고 속도 좋아지고 건강해지니까 정말 다행입니다.
음, 그렇죠.
예.
또 다른 사례자분은 20여 년 전 군 제대 후 B형 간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가족 모두가 B형 간염 보균자였기 때문에 간 건강을 지키기 위해 산 중턱에서 자라는 이 고들빼기로 효소를 만들어 그 효소와 함께 갈아 주스로 꾸준히 먹고 건강을 되찾았다 합니다.
온 가족이 B형 간염 보균자라고요?
네, B형 간염 보균자였대요.
아, 그것도 뭐 무슨 유전인가 뭐 이렇게 전염이 된갑네요. 예, 저는 그래요.
가족력인가 봐요.
제가 알아봤더니 B형 간염 보균자는 간암에 걸릴 확률이 높다고 해요. 예, 간암에 걸릴 수 있습니다.
아,
이 고들빼기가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간에 엄청 좋은 효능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걸 드시고 나셨네요. 온 가족이 다 건강해질 수 있겠네요. 예.
네, 이게 일단 먼저 효소를 만들고 그 효소하고 이 고들빼기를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서 꾸준히 먹었다고 합니다.
효소나 주스로. 예, 예.
아니, 효소하고 그걸 생으로 같이 갈았대요. 원래 이 고들빼기가 굉장히 써요.
음, 그래요. 쓰죠. 예, 예.
그 효소로 만들면 약간 단맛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죠.
같이 갈아서 그걸 드셨대요.
냄새는 아주 좋아요. 예, 단맛이 나요, 냄새는.
<laughs> 네.
예.
자, 이런 이 고들빼기 먹는 방법입니다.
네.
이 고들빼기는 봄철과 가을철에 채취하여 사용하며 쓴맛이 강해서 생으로 드시기에는 조금 불편합니다. 이 고들빼기를 드실 때는 김치를 담가 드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며 이 고들빼기는 쓴맛이 강하기 때문에 김치를 담그거나 무침을 하시기 전 하루 정도 물에 담갔다가 활용하면 쓴맛이 줄어들고 장아찌나 효소 등 여러가지 방법으로 만들어 드셔도 되고 건조해서 물에 넣고 끓여 드시면 좋습니다.
이 고들빼기를 달여 드실 때는 건조된 이 고들빼기 30g을 2리터의 물에 넣고 1시간 정도 은은한 불로 달여 수시로 물처럼 드시면 됩니다.
그래요. 뭐 보리차처럼 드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다시 드실 때 감초나 대추를 넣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쓰니까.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예.
네. 자, 이런 이 고들빼기 주의사항과 부작용입니다.
네.
이 고들빼기는 독이 없어서 이렇다 할 부작용은 없지만 체질에 따라 다양한 부작용 증상이 생길 수 있으니 한꺼번에 너무 많은 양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요. 예. 이 고들빼기는 특별한 부작용이 없고요. 아, 제가 생각할 때는 본인의 입맛에 따라 효소나 뭐 술도 담아도 먹어도 되고요. 뭐 장아찌로 만들어 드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술도 담으면 참 어차피 좋을 것 같죠.
<laughs> 네.
예. 맛이 인삼주 맛이 날 것 같아요.
네.
예.
<laughs>
한번 나중에 한번 담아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상 이 고들빼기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